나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서 부른 거 아니었어?
그냥 솔직히 그냥 마음이 안 좋아서.
왜?
그냥 나는 솔직히 그냥 여기서의 마음이 별로 좋은 상태가 아니야.
여기 앉아봐.
그래서 누구와도 상관없이 그냥 술자리에 참여하지 않고 있었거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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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유식이도 근데 마음이 안 좋았어. 그래서 우리 둘이 그냥 우리 숙소에서 둘이서 마시자 하고 둘이서 그냥 마시고 있었어.
아, 아, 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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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갑자기 그렇게 된 거지? 내가 보자고 한 건 어떤 뭐 특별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었고 그냥 보고 더 얘기 하고 싶어서 그냥 한 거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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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하고 싶어서? 응, 응, 응.
그냥 그랬어.
그랬어?
응. 근데 내가 너무 딴 사람들이 다 내가 지금 취했다고 <laughs> 인지를 하더라고.
응.
그래서
어,
그래 내가 그래 많이 취했구나.
물을 좀 마셔.
아 왜? <laughs>
웃겨.
너는 싫을 수도 있어. 싫을 수도 있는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 난 내가 혀 꼬인 줄 몰랐다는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응. 어.
근데 하지만 현실은 혀가 꼬였다는 거지.
오늘 근데 기분이 안 좋았어?
난 안 좋았어.
왜?
나는 X를 많이 신경을 그래도 쓰는 편이었거든.
응, 응. 쓰는 것 같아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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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그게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었어서 안 좋았어.
응, 응. 안 좋았어.
응.
X 신경 쓸 수밖에 없지.
지연이도 <laughs> 처음보다는 쓰이잖아.
응, 응, 맞아.
근데 그래서 오늘은 그냥 빨리 봐서 같이 얘기해서 그런 기분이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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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런 생각이 들었어.
맞아, 나도 오빠랑 얘기하면 좀 안 나긴 해.
진짜?
응, 물을 좀 더 마셔. 재밌었니, 오늘?
나 솔직히 재밌는 포인트도 있었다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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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솔직히 그게 그렇게 즐겁진 않았어. 응.
나는 오늘 되게 재밌었어.
그럴 수 있지.
응. 근데 나는 오빠랑 노는 게 그래도 더 재밌는 것 같아.
너 재밌었다며?
응?